여자가 예민한 이유, 생물학적, 심리사회적 요인 분석. 서론. 예민하다는 표현은 종종 부정적 의미로 사용되지만 이는 감정적 세밀함과 공감 능력의 다른 표현이기도 합니다. 특히 여성은 사회적으로 감정 표현이 허용되는 집단으로 인식되어 예민함이 더 자주 관찰되거나 강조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본 연구는 여성의 예민성이 단순한 성격적 특성이 아니라 생물학적, 심리적, 사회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임을 밝히고자 합니다. 이론적 배경, 생물학적 요인, 여성의 호르몬 주기, 에스트로겐이나 프로게스테론이죠. 이거는 감정 조절과 신경 전달 물질의 균형에 영향을 미칩니다. 연구에 따르면 여성은 생리 주기 중 특정 시점에서 감정적 반응성이 높아지는 경향을 보입니다. 또한 뇌의 편도체, 전전두엽, 활성 차이는 감정 자극에 대한 민감도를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심리적 요인, 여성은 평균적으로 공감 능력과 정서 인식 능력이 높게 나타난다. 이는 타인의 감정에 민감하게 반응하도록 학습된 결과이기도 하다. 또한 완벽주의 성향, 자기 비판적 사고, 사회적 평가에 대한 민감성은 예민함을 강화하는 심리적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사회 문화적 요인, 사회는 여성에게 감정적 세심함, 배려, 공감 등의 역할을 기대합니다. 이러한 사회적 규범은 여성들이 감정적 자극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도록 강화합니다. 또한 미디어와 문화는 여성의 감정 표현을 강조하거나 낙인 찍는 이중적 태도를 보이며 이는 자기 인식의 왜곡과 정서적 긴장을 유발합니다. 환경적 스트레스 요인. 현대 사회에서 여성은 직장, 가정, 사회적 관계 등 다양한 영역에서 다중 역할을 수행합니다. 역할 갈등과 사회적 압박은 스트레스 수준을 높이고 이는 신체적, 정서적 예민함으로 나타납니다. 특히 사회적 불평등이나 성차별적 경험은 지속적인 긴장 상태를 유발하여 감정적 민감성을 강화합니다. 연구 방법. 본 연구는 문헌 연구와 설문조사를 병행하였고 국내 여성 이백 명을 대상으로 감정 민감성 척도 이것을 활용하여 데이터를 수집하였으며 생리적 요인, 심리적 특성, 사회적 스트레스 수준 간의 상관관계를 분석하였습니다. 연구 결과, 생리적 요인과 감정 반응성의 상관관계. 호르몬 변화가 큰 시기, 생리 전후, 임신, 폐경 등 감정적 예민성이 유의미하게 증가하였습니다. 이는 신경 전달 물질의 변동과 관련된 생리적 반응으로 해석됩니다. 심리적 요인과 자기 인식, 자기 비판적 사고가 높은 집단일수록 감정적 예민성이 높게 나타납니다. 또한 공감 능력이 높은 여성일수록 타인의 감정에 과도하게 반응하는 경향이 관찰되었습니다. 사회문화적 요인과 정서적 부담, 사회적 기대와 역할 갈등이 심한 여성일수록 예민함을 자주 경험하였습니다. 특히 감정을 잘 읽어야 한다는 사회적 압박은 정서적 피로를 유발하였습니다. 환경적 스트레스와 예민성의 강화, 직장 내 성차별, 가사노동 부담, 사회적 평가에 대한 불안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예민성이 강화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개인의 성향이 아닌 구조적 요인의 결과로 해석됩니다. 논의, 여성의 예민성은 생물학적 차이뿐 아니라 사회적 역할 기대와 심리적 학습의 결과로 형성된 복합적 현상입니다. 예민함은 부정적 특성이 아니라 감정적 세밀함과 공감 능력의 표현으로 재해석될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사회적 압박과 자기 비판이 결합될 경우 예민함은 스트레스와 불안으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개인적 차원의 감정조절 훈련과 함께 사회적 인식 개선이 병행되어야 합니다. 결론, 여성들이 상대적으로 예민하게 보이는 이유는 다음과 같이 요약됩니다. 호르몬 변화 등 생리적 요인이 감정 반응성을 높였습니다. 공감 능력과 자기 비판적 사고 등 심리적 특성이 예민함을 강화했습니다. 사회 문화적 기대와 역할 갈등이 정서적 부담을 가중시킵니다. 환경적 스트레스와 불평등이 지속적 긴장을 유발합니다. 결국 여성의 예민성은 개인의 약점이 아니라 생물학적 특성과 사회적 구조가 교차하는 복합적 결과입니다. 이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사회적 태도가 형성될 때 예민함은 감정적 통찰력과 공감의 자산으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이야기로 만나 뵙겠습니다.